엽면시비는 식물 생육이 불량할 때 잎 표면에 직접 뿌려주는 방법입니다. 뿌리보다 빠르게 영양을 공급할 수 있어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방법을 잘못 알고 사용하면 작물에 큰 피해를 입혀 1년 농사를 망칠 수 있습니다. 엽면시비를 하고자 한다면 꼭 이것만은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보통 남들이 좋다고 해서 남들이 뿌리니까 나도 뿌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지 못하면 감으로만 사용하다 보니 저도 피해를 보고 나서야 정확히 알아야 되는구나를 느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엽면시비에 대해서 좀 더 확신을 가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조입니다. 네, 오늘은 엽면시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엽면시비를 1년에 적을 때는 2, 3회, 많을 때는 한 6, 7회 정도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보통은 감귤을 수확해 가지고 그 감귤을 수확하면은 그 나무의 수세를 좀 북돋아 주기 위해서 한 2, 3회 정도 겨울이 되기 전에 그 엽면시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해에 그 농사를 시작해 가지고 이제 감귤이 이제 맺혀 가지고 이제 감귤 생육기 이제 비대기에 들어갈 때 그때 또 영양제를 2, 3회 아니면은 3, 4회 이렇게 엽면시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엽면시비를 저는 이렇게 활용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렇게 뽑아와 가지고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엽면시비는 어떤 원리로 이렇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거냐면요, 그 물에 우리가 인위적으로 공급하려고 하는 영양소를 물에 희석시켜 가지고 그 나무의 상부, 나무의 잎에, 외부 잎에 뿌리게 되면은 그 외부 잎에 뿌려서 이제 젖어 있을 때 그 잎에 있는 기공을 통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조직을 통해 가지고 그 저희가 물에 희석시켜서 뿌린 영양분을 뿌리 말고 그냥 직접적으로 흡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원리를 활용해 가지고 저희가 그 보통은 작물 생육이 불량할 때 그 인위적인 그 영양분을 공급해 가지고 그 효과를 좀 빨리 보기 위해서 엽면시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원리로 엽면시비를 저희가 쓰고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엽면시비를 하다 보면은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엽면시비의 농도, 어떤 몇 배로 해서 치느냐, 그리고 살포 간격이나 살포 시간, 그리고 농약이랑 혼용이 가능한지 이런 거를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농도는 그 희석 배율은 보통 이렇게 그 사종복비 엽면시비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을 저 뿌릴 때는 보통 이거 하나가 500g인데 이거 하나를 갖고 25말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보통 배수로 치면은 1000배입니다. 1000배. 1000배 희석 배율로 저는 이 만들어져 엽면시비용으로 만들어져 나오는 사종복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뿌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하시는 이 요소나 복합비료는 저 같은 경우는 말당 20리터 한 말당 40g을 넣어서 뿌리고 있습니다. 40g에서 보통 60g 정도까지 넣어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간편하게 딱 40g이라는 것만 머릿속에 넣어두고 40g을 희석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포 시간, 그 다음에 살포하는 간격을 말씀드려 보면은, 보통 살포 시간은 그 이른 아침이나 아니면은 지금 시간, 지금이 한 5시가 조금 넘었는데 해질녘 4시, 5시 이 정도가 저는 가장 좋고요. 그때 뿌려야 그 엽면 시비를 했을 때 그 피해를 볼 수 있는 여지를 좀 많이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엽면 시비를 만약에 한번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하는 엽면 시비는 보통 짧으면 7일, 길면은 15일 정도, 이런 텀을 갖고 하시면 돼요. 보통 7일에서 10일 사이에 보통 많이 치시라고 하거든요. 이런 제품 나와 있는 제품 설명서에도 보면은 보통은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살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는 7일에서 10일, 길면은 10에서 보름 사이에 한 번씩 치시면 돼요. 그러면서 한 2회에서 3회를 치시면 됩니다. 시간은 이른 아침이나 아니면 늦은 오후에 그때 치시면 되고요. 보통 그때 치는 게 제일 효과적이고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엽면 시비를 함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주의사항입니다. 주의사항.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그 작물의 영양분을 공급해 가지고 더 좋은 아니면 더 큰 수확량을 더 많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인위적으로 엽면시비를 하는 건데, 그 엽면시비를 한번 잘못하면은 그 작물의 피해가 엄청 크기 때문에 뭐 작물이 죽거나, 안 그러면은 그 수확해야 될 작물 뭐 과일이나 과실에 엄청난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러면은 1년 농사가 진짜 큰일 나거든요. 망합니다. 망해. 그렇기 때문에 주의사항은, 제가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은 꼭 지켜주셔야 아마 피해를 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농도입니다. 농도. 저 같은 경우는 요소 복합 비료는 그 20리터 한 말당 40g. 40g. 그 다음에 이렇게 사종복비 완제품으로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보통 500g 단위로 보통 많이 나오고요. 이런 한 포가 보통 25말용으로 나옵니다. 근데 뭐 어떤 거는 더 뭐 5말용도 나오고 10말용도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그 사실 때 사시면 여 뒤에 보면은 사용 설명서에 적혀 있기 때문에 꼭 그것을 참고해서 뿌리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런 완제품도 500배에서 1000배 사이로 칩니다. 1000배 사이로. 이것도 지금 500g을 25말용으로 희석했을 때는 1000배가 됩니다. 1000배. 꼭 농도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꼭 농도를 지켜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고온기에는 피치 못할 상황이어도 아주 높은 고온기에 엽면 시비를 하시는 거는 피하셔야 돼요. 아주 고온기에는 그 엽면 시비 엽에 그 저희가 뿌린, 희석해서 뿌린 그 농도가 남아 있으면서 고온까지 받으면은 이파리에 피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고온기에는 그 낮에 고온으로 올라가는 시간에는 엽면 시비 하는 것을 꼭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아주 중요한데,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신데, 농약이랑 혼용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뭐 그게 뭐 이 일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뭐 농약도 따로 쳐야 되고 엽면 시비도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인력과 시간이 두 배로 들기 때문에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농약은 농약대로 치고 엽면 시비는 엽면 시비 따로 합니다. 이 희석을 하지 않습니다. 희석을 하면은 그 피해를 볼 확률이 결국은 높아지는 거거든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희석해서, 아니죠, 농약이랑 혼용해서 같이 뿌리지는 않고요. 농약 칠 때는 농약만 뿌리고, 그 다음 엽면 시비 할 때는 뭐 요소만 뿌리거나 아니면 아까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처럼 그 하나만 뿌립니다. 보통 단제 하나만 뿌려요.
그 엽면 시비도 뭐 여러 개 섞어서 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건데, 저는 엽면 시비 할 때는 섞어서 뿌리지 않습니다. 섞어서 뿌리면 뿌릴수록 결국은 약해를 받을 확률이 저는 아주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섞어서 뿌리지 않고, 그 다음에 그 농약이랑 혼용은 개인적으로 저는 아예 구분을 해 가지고 따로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개인적으로 엽면 시비는 그 1년에 뭐 4, 5회, 6회 이 정도는 충분히 활용하시면은 그 작물 생육이나 아니면은 그 수확하려고 하는 과실이나 이 작물에 대해서 충분히 플러스 알파적인 효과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피해를 보지 않는 선에서 저농도로 이렇게 뭐 세네 번, 두세 번 이상 치셔가지고 꼭 좋은 효과, 좋은 결실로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엽면 시비는 활용하면은 아주 좋다. 하지만은 과용하거나 아니면은 그 기준 원칙을 무시하고 치시면은 큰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는 꼭 농도를 잘 맞추시고, 그 다음에 그 치는 시기 이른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치시고, 그 다음에 간격은 7일에서 12일을 기준으로 치시되 조금 더 길게 보름에 한 번씩 더 치셔도 괜찮다. 그리고 농약과의 혼용 여부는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농약과의 혼용은 안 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근데 피치 못하게 농약이랑 혼용해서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주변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지인분이나 아니면은 농협이나 농약방 같은 데 꼭 물어보셔 가지고 혼용이 가능한지 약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그 엽면 시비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엽면 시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